가이사랴에 사는 이달리아 부대의 백부장. 그는 바로 고넬료예요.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이었고 그의 가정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공경했답니다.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려운 이웃을 돌보고 매일 기도도 드렸어요. 그러던 어느 날 고넬료의 가정에 특별한 일이 일어났어요. 오후 세 시 기도하던 고넬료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온 거예요. 지금 욥바로 사람들을 보내어 베드로를 데리고 오너라. 고넬료는 즉시 하인 둘과 부하 한 명을 욥바로 보냈어요. 그들은 베드로를 고넬료의 집으로 데려갔고 그곳에는 고넬료가 불러 모은 가족과 친척, 친구들로 가득했어요. 베드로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했어요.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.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찾아오신 거예요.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은 방언으로 말하며 하나님을 높여 찬양했어요. 그들은 마침내 예수님의 이름으로 베드로에게 세례를 받았답니다. 살아계신 성령님은 오늘 우리 가정에도 함께하세요.